대통령실에서 일했던 관계자가 한겨레에 밝힌 바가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 라인이 보고서를 두 부씩 인쇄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.
대통령 볼 거 말고?
네.
그럴 것 같았는데 드디어 나왔네, 이 기사가. 야, 대통령이었다니까요, 김건희 씨가. 그리고 대통령보다 훨씬 더 열심히 했어요. <laughs> 그 보고서 대통령은 다 안 봤을지언정 술 마시느라고 대통령 부인은 다 보고 공백을 대통령 부인이 메꿨던 거예요.
아, 그렇죠.
월급 줘야 돼요.
윤석열 대통령 자는 동안 휴대폰 메시지 답장도 보내고 열심히 하셨.
월급 줘야 돼. 이거 불법이거든요. 그 보고서를 보는 자체가 민간인이 비치인가가 없단 말이죠. 개판이야, 개판. 대통령이 볼 국가 기밀에 해당 사안도 부인이 다 봤다는 것이고 십중팔구 왜 봤겠어요? 의사결정을 하려고 봤겠지. 국가에 관련된 일이라는 건 야밤에도 벌어진 법인데 대통령이 야밤에 술 드시니까 부인이 다 하지 않았을까?